네, 안녕하세요. 그 오늘부터는 뉴스를 읽어주면서 그 부동산을 분석하는 시간을 좀 주기, 주기적으로 가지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이고요. 그 한경의 집코노미 기사를 보겠습니다. 그 요새 언론사 쪽에 뉴스들이 이제 유튜브도 같이 병행하면서 음, 그래도 이제 다른 쪽보다는 지식을 좀 전달하려는 느낌이 있어서 이 초반에는 좀 언론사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집코노미 사이트고요. 오늘은 지프로 들어가서 볼게요. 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용산 쪽에 대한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용산의 삼십삼 층 랜드마크가 뜬다. 강북 최대어 수주전 치열하다라는 제목의 기사고요. 네, 요새는 이제 이렇게 요약도 해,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게 용산정비창 일 구역이에요. 용산정비창 일 구역인데 이 포스코이엔씨와 그 현대산업개발이 이제 수주 경쟁에 지금 뛰어든 거를 기사를 지금 낸 것 같고요. 그 현대산업개발은 아시겠지만 그 용산역 앞에 그 아이파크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같이 이제 현대산업개발 타운을 좀 만들겠다. 그리고 이제 삼백삼십 미터의 스카이브리지를 앞세워서 설계 차별화를 하겠다라는 게 어, 얘네의 전략이고요. 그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어, 그 하이엔드 브랜드라고 하는데 그 오티엘인가 이럴 거예요. 그래서 오티엘이라는 그 하이엔드 브랜드를 걸고 이 고급화에 초점을 맞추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게 쭉, 네, 이게 이제 조감도고요. 보시게 되면 이게 현대산업개발이 이 제안을 한 그 스카이 브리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총 한 삼백삼십 미터 정도 되는 거를 제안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대는 음, 여기가 이제 상업지구랑 준주거지역이 합쳐져 있기 때문에 그 아파트뿐만 아니고요. 오피스텔 그리고 상업 업무 시설까지 같이 이렇게 지금 구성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대산업개발은 더 라인 삼백삼십을 제시를 했고요. 삼백삼십 미터 길이의 스카이브릿지를 조성하겠다.
어, 그리고 주방 가구로는 이탈리아 브랜드인 에르네스토 메다, 아, 이걸 적용한다고 합니다. 적용은 그 삼성물산의 그 리조트 부분이랑 함께 한다고 하고요. 평당 오백팔십만 원에 이제 제안을 했고, 이주비가 이십억 원 정도, 예, 가구당 이주비를 굉장히 많이 주네요. 그래서 이 부분께, 이 부분을 좀 조합원들한테 어필을 한 것 같고요. 이 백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건데, 음, 일반적으로는 한 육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제 시공사에서 뭐 본인들이 이제 알아서 이제 알아보는 식으로 아마 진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분양이 안 됐을 경우에는 대물변제 하겠다고 약- 약속했는데, 뭐 사실 이건 의미 없죠. 네. 네, 포스코이엔씨는 이제 오티엘이라고 해서 이 고급화 브랜드인데요. 뭐 쭉 이렇게 뭐 설치를 해놨네요. 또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주비를 십육억 정도, 어, 아까 현대산업개발은 이십억 원이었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작네요. 네, 평당은 뭐 비슷하죠. 구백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진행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확인해 보니까 얼마 전에 시공사 선정이 됐어요. 바로 이제 그 현대산업개발이 시공사 선정이 됐고요. 그 육십삼 퍼센트 정도, 예, 지지를 받아서 수주 달성을 했습니다. 네, 사실은 좀 꽤 큰 차이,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인근의 현대산업개발이 운영하고 있는 건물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이십억 이주비 대출도 최소 금액이 이십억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합원들이 뭐 브랜드 네임 밸류도 있고 그거 감안해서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좀 지도를 먼저 보여드리면, 네. 네, 저는 이제 아실이라는 좀 사이트를 많이 보는데, 그 정비창 전면 일 구역은요, 그 용산역 신용산, 신용산역에서 한강대교 이 남단 쪽에 있는 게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이게 지금 용산 정비창 전면 일 구역입니다. 그래서 지도나 위치는 이 아실로 보시는 게 편하실 거고, 음, 그 다음에 어, 이 재개발이나 재건축의 이제 진도를 알려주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게 바로 이제 정비사업, 서울 같은 경우에는 그 정비사업 몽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네, 서울의 정비사업 몽땅이라는 사이트고요. 여기서 어, 사업장 검색을 하시고 어, 뭐 지도로 찾으셔도 되고 뭐 검색해서 찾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한강로 삼 가 들어가시게 되면 이 정비창 전면 일 구역에 대한 어, 사업장의 이제 조합에서 어, 운영하고 있는 조합의 뭐 정보를 이 모아놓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추진 경과도 나오고요. 뭐 공개 자료라든지 사업 현황 같은 그런 내용까지 좀 포함이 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종, 전, 그 정비창 전면은 조합 설립이 이천일 년도에 지금 설립이 돼서 어, 시공사 선정까지 지금 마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재건축에 있어서 재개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사업성 분석인데, 예, 오늘은 제가 이제 좋아하는 사업성 분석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이트를 보는 걸로 오늘은 좀 대체를 하겠습니다. 어, 이 까르 서울 재개발 분석인데요. 종- 용산의 이제 정비창 전면 일 구역을 그 사업 분석을 해놓은 블로그입니다. 사업 개요 들어가시게 되면 뭐 이런 이 토지 평수라든지 뭐 구역을 알아야 되고요. 그다음 대지는 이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 정비 기반 시설 어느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는 아까 그 정비사업 몽땅이잖아요. 거기 들어가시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토지 안에 이 건물을 어떻게 지을 건지 이것도 이제 어, 정비사업 몽땅에 있기는 한데 그게 조회가 되지 않다, 않는다라고 하면 어, 그 지자체의 홈페이지나 뭐 서울시에서 어, 고시한 그런 지형도면이나 정비구역 지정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거를 가져와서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거는 이제 대지 면적이 몇 평이고, 그다음에 이제 준주거 지역, 그 용적률에 따른 그 일반 상업 지역, 여기가 비중이 어떻게 되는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공급하는 거는 어떻게 공급이 되고, 어, 실질적으로 연면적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도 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사업성 분석은 일단은 그 종전자산금의 평가 금액이 있고요. 들어가는 비용을 좀 분석을 합니다. 근데 종전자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정평가 금액이고, 어, 평당 이제 추정 금액이 있어요. 이게 아직 나오지는 않았지만 대략적으로 그 정비창 안쪽에는 일억 육천, 이억 정도의 시세를 형성을 하고 있고, 뭐 대로변은 뭐 달라는 대로 좀 주고 있는 편입니다. 뭐 삼억, 사억, 오억까지도 호가를 내놓고 있기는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공사비는 평당 이제 천백오십만 원으로 잡았고요. 네, 천백오십만 원으로 잡았을 때 총 공사 비용은 일조 이천억 정도 수- 수준이 됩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사업비를 추정하셔야 되는데 운영비, 보상비, 금융비, 뭐 조성비, 예비비, 세금 등이 있고요. 이거는 차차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을 좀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비용이 사조 오천억 정도 되고요. 네, 사조 오천억이죠. 총 비용이 사조 오천억이고, 총 수익은 그 아파트, 그러니까 임대 면적이랑 일반 분양 면적을 제외한 나머지 평수에 대한 이제 수익이 바로 조합원 분양 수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평균 지금 조합원 분양가는 칠천오백만 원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반 분양은 어, 임대주택이랑 그다음에 일반주택 그리고 저희가 했었던 상업용의 이제 분양 수익을 추정해서 합산을 하면 됩니다. 합산을 하면 되고요. 그래서 조합원 수익이랑 일반 분양 수익, 임대 수익, 그리고 상가 수익, 그리고 업무시설 분양 수익, 이게 총 수익 금액이 되는 거고요. 결론적으로 어, 총 수익 금액은 사조 오천억 정도 수준인데 총 지출 금액도 거의 사조 오천억 정도이기 때문에 뭐 비례율은 백팔 개, 어, 백 퍼센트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업성이 백 퍼센트보다 높으면 좋다고 하고 떨어지면 안 좋다고는 하는데 뭐 지금 제가 봤었을 때는 뭐 위치 대, 대비해서 나중에 추가 분담금 대비해서 적정한 좀 비례율을 보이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성 분석을 하는데요. 이게 이제 평당, 그러니까 전용 평당 이제 조합원 분양가, 인근의 이제 분양가를 좀 보는 건데, 거의 뭐 분양가는, 일반 분양가는 일억 원이고요. 조합원 분양가는 칠천오백 정도 선에서 좀 가이드를 잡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그 신문 좀 기사하는 거를 조금 체크를 해봤고요. 어, 네, 지금까지 한경 뉴스에 나온 기사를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좀 간단하게 했고요. 앞으로 예, 주기적으로 어, 뉴스 분석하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